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무 앨리스입니다. 자, 굉장히 오래 걸렸습니다. 제가 이제 멘탱 입장에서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쫄페이지 같은 경우가 이제 나이트나 이런 서탱으로 가야 됐었는데, 이제 그 부분으로 서탱으로 쫄페까지 가기가 쉽지가 않아서 아마 그 영상을 따기려면 앞으로 또 한 이, 삼 주 정도 더 걸릴 <laughs> 예정이라 어, 일단 멘탱 쫄페이지만 어, 영상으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서탱 같은 경우는 제가 따로 어, 메모장에서 순서를 말씀드리고 그림판으로 이제 그려서 진행하는 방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멘탱, 그러니까 여덟 명 파티 조합이기 때문에 탱 하나, 힐 하나, 딜 둘, 그리고 반대쪽도 탱 하나, 힐 하나, 딜 둘 이렇게 해서 나눠져서 어, 쫄페를 진입을 하게 됩니다. 네 명의 일 조로. 그래서 두 쪽에서 나오는 쫄은 똑같습니다. 나오는 애들은 똑같은데 서로 순서만 다르기 때문에 어, 이제 서탱 같은 경우는 충분히 어, 메모장이나 그림판으로 확인을 하셔도 어, 서탱 하실 때 큰 무리는 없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 뭐 필요하신 부분 있으면 따로 영상을 다 찾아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추후에 어, 나이트 영상을 같이 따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하지만 십구 는 아니니까.
와, 진짜.
나 진짜 진짜 이번 주에 못 깨면 내가 진짜 거기서 죽을게.
<laughs>
진심임. 나 진심임.
자, 시작하시면은
그럼 민간 신앙까지 살아야 할 정도냐고.
드라이기 빨래통
이쪽으로 첫 번째 뜰 때는 물, 그 다음에 번개 두 개, 그 다음에 줄 이렇게 뜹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이거는 서탱조고요. 미리 제가 적어놨습니다. 근데 멘탱조는 어떻게 되냐? 일 패 때, 그러니까 쫄 일 패죠. 첫 번째 쫄 팝업 될 때는 물, 줄, 번개 두 개, 번개, 번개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물 같은 경우는 기절이 들어갑니다. 기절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탱커는 기절이 오 초입니다. 그리고 근딜러는 기절이 이 초인가 삼 초예요. 그렇기 때문에 멘탱이 무조건 먼저 넣어주셔야지 오 초를 온전히 가져갑니다. 이게 이제 파판 시스템상 <clears throat> 어, 씨씨기라고 이제 타게임에서도 많이 쓰이는 이게 결국은 이제 공통화가 돼버렸는데, 자, 씨씨기의 이제, 어, 시스템을 보면은 <clears throat> 중첩이 되면은 반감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첫 기절이 만약에 오 초다 그러면 두 번째 기절은 몇 초? 이분의 일에서 이 초가 들어갑니다. 소수점은 버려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떻게 된다? 일 초가 되겠죠? 이게 다 오 초 기절이 들어갔을 때예요. 오 초 기절.
오 초 기절이 들어갔을 때 얘기입니다. 그럼 만약에 딜러분들은 이 초인가 삼 초인가? 인데, 어, 뭐 똑같으니까 삼 초 기절로 일단 쓸게요. 자, 확실히 확인이 안 돼서. 자, 그럼 첫 기절은 당연히 삼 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무효가 뜰고요. 그러고 나서 두 번째는 뭐가 난다 그러면은 삼 초를 이로 나누면 일 점 오 초죠. 일 점 오 초인데 소수점 버려서 일 초가 들어갑니다. 이래서 이 초나 삼 초나 똑같다는 거예요. 이 초도 일 초고 삼 초도 일 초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무효가 뜹니다. 자, 이렇게 형식이 가기 때문에 만약에 그러면은 오 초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삼 초 기절이 들어가면은 온전히 오 초에다가 플러스 삼 초에다가 두 번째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 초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육 초 기절이 들어가요. 근데 만약에 삼 초 기절이 먼저 들어갔다 칩시다. 삼 초 기절이 먼저 들어가면은 두 번째 기절은 이 삼 초 기절에 반토막이 되는 게 들어가요. 그렇게 두 번째 기절은 무조건 일 초가 되는 거죠. 이 초가 아니고요. 삼 초에 반감되는 숫자가 들어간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초 기절에 오 초 기절이 들어가면은 삼 초에다가 몇 초 들어간다? 일 초 들어간다. 그래서 결국적으로는 총 몇 초가 들어간다? 사 초가 들어가는 이 초 손해를 보게 됩니다. 지금은 템이 많이 풀렸기 때문에 뭐 이렇게 굳이 막 빡빡하게 시간까지 잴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보여요. 실제로 사무라이 있는 파티 같은 경우는 혼자서 그냥 다 깨 부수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그냥, 어, 꿀팁이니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거는 이제 앞으로, 앞으로 나오는 던전들이 계속 이거를 활용을 할 것 같아요. 침묵기나 기절기, 그 다음에 이제 거리 유지, 경고마 쓰는 이 기믹들을 이제 계속 어떤, 어, 계속해서 꽂아 넣을 기믹이기 때문에 이런 기초적인 기-, 지식은 가져가시는 게, 어, 뭐 장기적으로 레이드 뛰실 때 뭐 좋겠죠. 여튼 그래서 첫 번째 기절은 먼저, 어, 맨탱이 넣, 탱커가 먼저 넣어서 오 초 기절을 넣어줍니다.
내가 내가 이따가 아주 그냥 시계 박는다.
아, 다들 강해서
자, 두 번째는 땅, 그 다음에 줄,
상관이 없네.
그 다음에 뭐가 더 떴나요? 안 떴죠? 땅하고 줄만 뜹니다. 이 패는 땅, 줄.
이거 해야 되나? <laughs>
제가 점프 한
다음 세 번째는 다시 물, 땅, 줄이 나옵니다.
스택 버리고 왔는데 보니까요.
정말 아무도 땅을 안 치면 어떡해.
아니, 쳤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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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우님. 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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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쳤어.
됐으니까.
진짜 울 뻔.
아니에요.
다음 마지막은 줄, 번개 두 개가 뜹니다.
아시는
줄, 번개, 번개. 자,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떠서 마무리가 되면은
님, 둘.
뿌이.
너무 아픈데?
됐다, 됐다, 됐다.
쫄패는 끝이 나고요. 총 네 번째까지 쫄이 나오는 게 끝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크리스탈이 들어갈수록 빛의 범람에 이십오씩 게이지가 찹니다. 하나당. 그래서 이거는 저희 쪽이랑 상대 쪽, 그러니까 반대쪽이랑 공유되는 게이지고요. 그래서 두 파티, <clears throat> 사 인 일 조로 들어간 파티 중에서 총 네 개를 틀리면은 전멸이 뜹니다. 그리고 하나라도 틀리게 되면은 이후에 받게 되는, 어, 그 추가 딜 버프가 없어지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자, 이게 첫 번째 보이는 게 오십 초 동안 진행되는 이 버프를 못 받게 됩니다. 하나라도 들어간 상태에서 쫄패가 끝나게 되면은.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십 퍼센트인가 정도 를 추가. 클리어하는 자체는 현재는 딜컷이 아, 많이 높아져가지고 이거의 유무에 따라서 클리어의 상태는 변함은 없겠다마는 아무래도 딜갱신하는 부분들에 있어서는, 어, 이게 좀 필수적으로 필요한 부분일 거라는 점 어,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이후에 이제 영상 길이가 한 일 분 정도의 영상이 됩니다. 일 분은 조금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그거 생각하셔서 쿨기 잘 배분하셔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오 분 이십팔 초경에 지금 육십 초 쿨이 이 돌고 있는데, 쫄패 뭐야 영상이 끝나고 시작할 때 지금 쿨이 들어있죠? 돌아와 있죠? 그래서 충분히, 어, 쫄패 끝나고 나서 이 피해 범람을 쓰지 않는 이상은 이 피해 범람은 그냥 두 번째 두, 이 패 쫄 때 쓰시면 된다. 이 패 쫄이 아니죠. 삼 패 쫄에 어, 저 뭐야, 피해 범람인가요? 피해 범람을 쓰셔도 쿨은 돌아온다 라는 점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순서는 대충 이렇게 됩니다. 서탱 쪽은 그러면은 일 패 때 땅, 물, 줄이 뜰 거예요. 땅, 줄, 불이 뜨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줄, 그 다음 번개, 번개가 뜹니다. 세 번째는 물, 줄, 번개, 번개. 그 다음 사 패는 땅하고 줄이 뜹니다. 자, 보시면은 일 페이지랑 사 페이지에 땅이 떠요. 자, 그러면은 쫄에 대해서 같이 설명을 해보도, 같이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물은 피가 많아요. 피통 많아요. 대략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쫄 중에선 제일 많습니다. 그래서 얘는 특징이 뭐다? 기절 먹어요. 그래서 기절을 꼭 넣어주셔야 된다는 점. 아무리 지금 딜컷이 높아도 기절이 안 들어가면은 좀 잡는데 조금 힘들 것 같더라고요. 어, 딜러 하나, 탱커, 탱커 둘이서 잡기에는 조금, 어, 시간이 좀 후달려요. 그래서 기절 꼭 넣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땅은, 어, 피통은 번개보단 많은데 물보단 작아요. 그래서 얘는 뭘 쓰냐? 스톤 스킨을 시전합니다. 근데 스톤 스킨을 시전하게 되면은 이제 보호막이죠. 옛날 우리 고인물 세대분들은 알 거예요. 스톤 스킨이 어떤 건지. 똑같은 건데 여기는 핵심은 뭐냐? 약점이 있어요. 뭐냐? 마딜은 들어간다는 거. 그래서 옛날에 탱커가 스톤 스킨 썼을 때 물리만 올-, 들어갔었나요? 뭐 여튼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스스를 못 깼을 경우에는 힐러한테 토스를 해주셔야 돼요. 나머지 딜러 물리 세모, 세모지 분들은 무조건 물치시고 그 다음에 백마분은 이제 스톤 스킨을 처리된 땅을 잡으시는 게 가장 이상적인 부분인데, 뭐 요즘은 딜이 많아서 스톤 스킨도 그냥 벗겨버리고 잡더라고요. 사무라이가 있는 팟은. 그 다음에 줄은 어, 타겟팅이 되지 않습니다. Targeting X. 그리고, 어, 중앙 크리스탈과 줄 연결되고요. 그 다음 이거를 끊어줘야 됨. 자, 이렇게 쫄 세 개가 나오는 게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순서별로 어떻게 할 건지 볼게요. 자, 일 페 여기서는 서탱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땅은, 첫 번째 땅은 스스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 이거는 뭘로 끊을 수 있다? 침묵기. 어, 침묵기로 끊을 수 있다. 어, 순간 침묵이라는 게 생각이 안 났네요. 어, 침묵기는, 어, 탱커 같은 경우는 이제 말참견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원거리 딜러 같은 경우는 머릿속이었나요? 여튼 유격대랑 탱커 이렇게 끊을 수가 있죠. 그래서 얘는 탱커, 그 다음에 얘는 유격대가 되시겠다. 자, 보시면은 그래서 여기서 시작할 때는 보통 서브탱조에, 제가 탱커 시점이다 보니까 서브탱조라고 말씀을 드릴 거, 드리는 거고요. 자, 서브탱조에는 보통 탱일, 힐일, 그 다음에 딜둘이 들어가는데 딜둘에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아무 딜둘 들어가시면 돼요. 음, 뭐 캐스터 들어가도 되고요. 뭐 캐스터 근딜 뭐 이렇게 들어가도 됩니다. 그 다음에 탱, 여기 맨탱조에는 탱일, 힐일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핵심은 뭐다? 유격대가 꼭 있어야 된다. 그리고 근딜. 유격대가 꼭 있어야 된다. 이게 핵심이다. 별 세 개죠. 자, 이, 이제 왜 그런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탱커의 말청교는 쿨타임은 삼십 초입니다. 자, 일 페이지에 나이트가 땅을 끊어요. 땅 스스를 끊습니다. 서브탱이 스스, 어, 침묵으로 끊기. 이후에 <clears throat> 물한테 달려가서 물 기절 넣어주시고 물 같이 잡아주시면 돼요. 땅 치고 물 잡아주시면 돼요. 끊기, 그 다음에 땅 죽이기, 그 다음에 달려가서 물 기절시켜주고 같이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물은 당연히 근딜이 처리를 하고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줄은 여기서는 힐러가, 첫 번째 줄은, 어, 힐러가 끊어서 들어갈 겁니다. 자, 여기서 줄 잡을 때 <clears throat> 줄 처리 대상은, 어, 화염, 속성, 데미지 추가 디버프를 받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줄은 한 사람이 하나씩만 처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줄 두 번 먹으면 죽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나이트 같은 경우는, 서브탱 같은 경우는 번개 대충 처리해 주시다가 대충 처리해 주시다가 줄 처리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어, 뭔가 순서가 바뀌었네요. 근딜은 물, 그 다음에 힐러는 줄 처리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서브탱, 그 다음에 근딜이랑 힐러는 뭐란다? 번개 처리에 전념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물, 줄, 번개, 번개죠. 자, 서브탱은 이때 뭘 할 거냐면은 물 기절 넣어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번개, 줄을 한번 더 처-, 처리를 할 거예요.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바로 천하무적을 써서 처리를 할 겁니다. 천무 써서 줄 처리. 그 다음 이후에 이제 이후에 물을 같이 처리를 해주실 거예요. 물 처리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근딜 힐러 같은 경우는 번개랑, 어, 물을 처리를 할 거예요. 이때 근딜이 번개 하나 바로 처리해 주시고 물을 처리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물을 계속 치고 있으셔도 되고요. 이거는 이제 파티 그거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근딜랑 힐러는 뭐란다? 물, 번개 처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서브탱은 당연히 땅 스스, 스스 끊기, 그 다음에 땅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줄은 누가 처리한다? 그냥 딜러 중 한 분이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딜러는 줄 처리. 이거는 근딜이 아니고요. 그냥 딜러라고 써야겠네요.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다른 건 다 필요 없고요. 서브탱 같은 경우는 그냥 줄 두 개 처리하는데 두 번째 줄과 세 번째 줄을 처리를 하게 될 때 천무 두 번째 줄은 천하무적을 써서 처리를 해야 된다는 점, 이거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서브탱은 이건 끝이에요. 그 다음에 맹탱조로 보겠습니다. 맹탱조는 어, 탱은 첫 번째 물 번개 그냥 대충 치다가 그냥 바로 앞에 번개 뜨면은 번개 좀 때려주세요. 아니면 그냥 바로 물 달려가 주셔도 돼요. 그래서 물 기절 넣어주시고요. 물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힐러는 줄 처리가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 딜러는 당연히 물 번개 처리입니다. 자, 이때 힐러는 보통 서, 어, 메인 힐러인 백마가 자주 옵니다. 그래서 메인 힐러 같은 경우는 참담한 마음으로 번개가 원콤이 나기 때문에 어, 뭐 그렇다는 점. 자, 다음 이 패입니다. 이 패에서는 탱커가 스스 처리해 주시고요. 스스 처리하고 바로 줄 달려가줘서 줄 처리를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나머지 딜 힐은 당연히 땅 처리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세 번째는 탱커는 물 기절 넣어주시고, 그러니까 땅 대충 쳐주시다가 땅 대충 물 기절 넣어주시고 물 처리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딜러는 딜힐은 뭐다? 물, 땅 처리다. 그 다음 마지막에는 딜러가 줄 처리하고요. 그 다음 번개 나머지 같이 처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명 여기 지금 서브 탱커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줄을 힐러가 처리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나이트가, 그 다음에 세, 네 번째 마지막 딜러가 가는 반면 여기는 지금 다 줄 처리를 한 번씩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힐, 힐러, 다음 두 번째는 탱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딜러는 추가로 줄 처리까지 해주셔야 되고요. 그럼 여기서도 딜러는 줄 처리 해주셔야 되고요. 이렇게 하면은, 어, 끝이 납니다. 쫄패는. 그러니까 쫄패는 크게 어려운 게 없고요. 복잡한 것도 없어요. 그냥 이것만 그대로 가주시면 되는데 문제는 뭐다? 딜이 안 된, 딜이 좀 딜컷이 안 돼서, 어, 문제가 많이 생긴다라는 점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는 아마 딜컷이 많이 낮아져서, 그러니까 파티원들 딜이 많이 올라가서 어, 쇠약 몇 개 달아도, 어, 충-, 충분히 처리가 될 건데, 만약에 그게 이제 try 단계에서는 아무래도 쇠약이 좀 많이 달고 들어가게 되면은 못 잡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때는 과감하게 뭘 포기한다? 물이나 땅 둘 중 하나를 포기해 주시면 되는데, 그래서 안정적인 땅을, 물을 포기하시는 게, 어, 좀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점. 어, try 단계에서 만약에 세약이 세약 딜러, 세약 다수일 때는 뭐다? 물 포기하시고 다른 거 처리에, 어, 유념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뭐 헬퍼들이 한두 명씩이라도 끼면은, 딜러들 헬퍼 한두 명씩이라도 끼면은 정말 엔간해서는 세약 몇 개 다뤄서 잡거든요. 아무튼 그 점 유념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탱커 시점, 메인탱 시점으로, 어, 쫄 처리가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후반부 마지막 페이지가 되겠죠? 그러면은 쫄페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 좀 더 유익한 정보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아, 하지만 십구 는 아니니까.
나 진짜 진짜 이번 트에 못 깨면 내가 진짜 거기서 죽을게.
<laughs>
진심임. 나 진심임.
그런 민간 신앙까지 따라야 할 정도냐고.
드라이기 빨래통 옆에.
와.
내가 내가 거기다가 아주 그냥 시계 박는다.
아, 다들 강해서 상관이 없네.
저 해야 되나? <laughs>
제가 점프 한 스택 버리고 왔는데. 그러니까요.
정말 아무도 땅을 안 치면 어떡해.
아, 쳤어요. 쳤어요, 쳤어요, 현우님. 쳤, 쳤, 쳤어, 쳤어, 쳤어.
그랬으니까
저쪽 물뻔.
아니에요.
정님,
아지님은 날 버리면.
어.
정님 둘.
호잇.
이거는 너무 아프신데.
내가
치지 말아보실래요? 아프신 분들?
순간 내가 갈라 그랬는데.
<laughs> 아프신 분들 괜찮으니까 안 쳐도 되니까 번개는.
나 반대지만.
정님 가만히 서 있시길래 나 끊긴 줄 알았어 지금. <laughs>
네.
뭐야 저거 찌질인가?
캐스팅 넣고 있었다. <laughs>
맛있는 케알가.
냠냠.
열심히.